이거?
아니, 뭡니까 이거?
이거?
네.
먹는 거지. 몸에 좋은 거.
오.
몸에 좋고 먹는 거.
아, 이제 제 차례입니까?
<laughs> 다 몸에 좋은 거 같이 먹어야지.
네, 알겠습니다.
우린 다 먹었어.
이제 제가 B군이니까 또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신발을.
나 이거 먹는다. 나도 이제 먹는다. 얼른 가.
야, 이거 뭔데?
어.
얘 무좀 있어. 비염이랑 비듬도 있고, 얘 그
비염.
아, 왜 그러냐?
아니,
커밍아웃.
왜 그러냐? 야,
얘는 실제로 헤드앤도어를만 써요.
아, 그렇지.
왜냐면 맨날 저기 비듬 때문에 이상한 놈이야.
좀, 야, 개인의 프라이버시 좀 존중해 주라.
이거 얘 먹어봐. 오케이.
어?
개인의 프라이 어쩌고. 오케이.
예.
안녕.
자, 많이 있으니까.
예.
네.
팀장님이랑 같이 먹을까? 팀장 안 먹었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오케이, 팀장님.
나눠 드시면 되겠네요.
오케이.
양도 많으니까.
잘 먹고 경과 보고 잘 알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알려주세요.
예. 오늘 파쌤 보는 날이에요.
네, 우리가 이제 구충제의 효능을 다시 한번. 네.
네, 중간 점검을 좀 하려고 왔는데 이 들어갈 수가 없네. 연예계 여기.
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.
아니, 통제 안내문. 네. 코로나19의 길적 하선하여 연예계의 방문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. 마스크 써도 못 들어가요.
맞아요. 아유, 이게
그래가지고 그래서 밖에서 잠깐 기다려.
네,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네.
꾸준히 뭐 일단 부작용 없이
구충제.
네, 최대한 꾸준히 좀 먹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꾸준히 잘 드셨고,
저희가 이제 한 3주 정도 전에 받았잖아요.
네.
네, 그 루틴대로 잘 먹어봤는데,
네.
의사 입장에서는 효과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효과는 없어도 돼.
네.
부작용이 있으면 안 되니까.
예. 네, 뭐, 네.
이게 기생충 외에 다른 목적으로 드시는 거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정확한 사실 근거는 없죠.
네네. 네.
그래서 걱정을 좀 했었고,
네. 딱히 부작용 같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팀장님, 그렇죠?
아니요, 저는 좀 두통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, 에?
혹시 뭐 배가 고파진다나 그런 건 없나요?
<laughs>
아,
이렇게 드셔봤고 부작용은 없었고, 뭐 효과야 뭐
좀, 막 뚜렷한 것 같지 않아요. 근데 남성들은 대부분 가지고 있는 이제 무좀이나 비듬이 좀 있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좀 덜해진 것 같아요.
네.
플라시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먹으면서 더 깔끔해지거나 더 잘 씻고 관리하고 막 그러진 않았거든요.
그렇죠.
이게 보여드리기는 좀 그런데.
그래서
저는 원래 좀 비염이 좀 심해서 숨 쉬는 게 좀 힘들긴 했거든요. 좀 숨 쉬는 게 좀 편해졌다 정도? 그 정도의 느낌은 좀 받았어요. 비염이 아예 없어졌다는 아닌 것 같고, 코 막히는 게 좀 덜해진 느낌?
본인이 느끼는 거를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.
네.
의사들도 항상 병원에 입원하거나 치료했을 때 환자가 뭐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지, 뭐 환자가 뭐 약을 먹고 뭐 효과가 없다고 하는데 아 효과가 있을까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.
네.
본인 몸은 본인이 가장 잘 아는 거기 때문에 약간 난치성 질환처럼 이렇게 하죠.
그게
이제 성인이 돼서도 이렇게 불편한 분이 많은데 쉽게 뭐 정답이 잘 없죠. 뭐 생활 습관 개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쉽게 그만큼 확실하고 그냥 간단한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뭔가 대안을 찾고 있는 거죠.
네.
그래서 이렇게 또 기생충 약이라든지 뭔가 될 만한 것들을 많이 해보죠. 약을 먹어서 효과가 있는지 모르지만은 너무 꾸준하게 드시기는 좀 제가 추천드리기는 어렵고, 어느 정도 효과를
그렇군요.
네.
봤으면은 일단 좀 쉬는 시간 좀 가졌으면 해요.
아,
아주 장기간 뭐 영양제처럼 뭐 비타민처럼 이렇게 먹는 거는 권유드리고 싶진 않아요.
그렇게 먹을 건 아니다. 음.
이제 좀 한두 번 먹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오래 먹어서 효과를 뭔가 보기 위해서 하긴
예.
네.
했는데, 비타민처럼 아직 검증되진 않았기 때문에 계속 복용하는 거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요.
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이게 기생충약을 먹으면서 사실 무좀도 균이고 막 이러고 빈도 균이고 이러니까 이런 게 죽어서 그럴까 좀 추측만 하고 있거든요. 그럼 혹시 다 죽이는 걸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만약에 그게 다 죽으면은,
음,
아니, 기생충 약을 먹었는데 건강한 내 장내 세균이 죽는다면 이건 부작용이죠.
네, 그렇죠. 예.
심각한 부작용이라서 그거 먹으면 안 돼요.
그럼 혹시라도 아니 나는 그걸 또 다시 채워 넣어야 되나 먹어가지고.
<laughs> 아니, 그러면 안 되죠.
<laughs> 그러네. 심각한 부작용이네요, 그게.
그 심한 부작용이지. 큰일 나지. 대장균 같은 것들.
먹으면 안 돼, 그러면. 그동안 잘 먹었고 기분 좋게, 맛은 잘 모르겠어요.
아, 맛있던데요?
맛은 잘,
살구 맛이었나?
아, 그거 씹어 먹는 거였어요?
예. 예.
저는 물로 그냥 삼켰는데.
아, 그거 씹으면 맛있어요.
아하.
그렇군요.
예.
맛있다고 먹지는 마시고 건강을 생각해서 조금 챙겨 드시고 꾸준하게 먹지만 아주 장기간 한 달 이상은 먹지 말고, 중간에 무슨 부작용이 있으면 바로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의하시고, 큰 부작용이 없으면 한 3주에서 한 달 동안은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드셔보시고 한번 피드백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,